조직 스토킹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오늘은 가해버러지들이 자신들의 사회불만과 돈 욕심으로 어떻게 피해자들의 인생을 고의로 망가뜨리는지 그 방법에 대해 알아보기로 하자. 본문에 들어가기에 앞서 군, 경, 국정원 등과 같은 정보기관 상부의 목적과 우리한테 바로 옆에서 가해짓을 하는 밑바닥 가해버러지들이 노리는 목적과는 분명히 다르다는 걸 언급해둔다. 1. 범행 대상 물색. 전에도 이야기했듯 이 범죄를 저지르는 스토킹 알바들은 자신들이 처한 가정환경이나 상황 등으로 사회불만이 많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 모이는 구조로 되어 있다. 보통은 자신보다 돈이 많은 사람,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들에 대한 울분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사람들이 자신보다 강자인 사회지도층, 유명인사 등과 같은 기득권층이기에 이들에게 직접적인 불만 표출을 하지 못한다. 그 분풀이 대상으로 평범한 사람들 중에서 타겟을 물색하는데 혼자 사는 사람이나 모녀가정, 모자가정 위주로 타겟을 주로 구한다. 극히 일부로 멀쩡하게 가정을 꾸리고 사는 기혼자들이 타겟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 조스알바들은 자신들이 일하고 노력해서 돈 벌기는 싫어하는 것들 모임이라 자신의 인생을 조스짓으로 허비하며 자기 인생의 모든 가능성을 포기하고 살아서 남이 잘 살면 배가 아픈 것이 아닌가? 라는 매우 정확도가 높은 유추를 해볼 수 있겠다. 일하고 노력하고 공부하기 싫어서 취업, 연애, 결혼, 내 집 마련, 출산 등을 포기한 자발적인 N포세대 자기들은 성실하게 살려고도 하지 않았으면서 평범한 사람들의 사생활은 부러운가? 도둑놈 심보가 따로 없다. 모든 범죄자들이 그러하듯 쉽게 돈을 손에 넣기 위해서 타겟을 물색하고 그 주변을 어슬렁대는 것을 시작으로 한다. 미행에서 집 주소를 알아내고 그 주변에서 관찰하며 가족 구성원을 파악하고 어딜 가는지 누굴 만나는지 등을 파악해서 자신들이 이기지 못하는 힘센 사람이 주변에 없는지를 알아낸다. 범죄자들이 자신에게 만만한 대상이라고 파악이 되면 본격적으로 가해짓이 시작된다. 2. 피해자 집 주변 이웃을 매수하고 다니기 시작. 이 범죄를 가능하게 하기 위해선 우선 피해자에게 전자기 방사선을 방출하는 전자기장 발생장치를 설치해서 쏴야 되는데 오래전에는 2m 안까지 피해자에게 접근해야만 했다고 한다. 전자기장 발생장치와 우리 뇌에서 나오는 생체자기장과 반송파를 읽어낼 안테나가 필요하다. 그러니 이웃집을 온갖 이간질과 감언이설 금전이나 물건 등로 매수를 하여 그 매수한 집을 아지트로 삼고 거기서 방 한 칸을 빌리는 형식으로 기계를 설치해두고 피해자의 뇌를 공격한다. 그러다가 그 매수한 이웃집이 사정이 생겨 이사 나가게 되면 자신들이 그 집에 이사를 오는 형식이다. 이 짓이 유일한 밥벌이 수단인 것들은 집을 따로 얻을 돈이 없으므로 자신들의 보스인 정보기관 소속원이 LH 전세 등을 통해서 저렴하게 집을 구해주는 게 아닌가 추측해 볼 수 있다.
그 보스가 동네에 셋 정도 모이면 가해 버러지들이 6에서 9마리가 들러붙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이건 다른 피해자에게 제보를 받았는데 피해자의 집 주변 상가에도 가해 버러지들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다고 한다. 제보에 따르면 편의점, 음식점, 슈퍼마켓, 인력사무소 등이 흔하며 심지어 세탁소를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한다. 3. 피해자가 이사 온 즈음해서 그 집 주변의 땅을 파서 공사를 하기 시작. 어떤 때는 피해자 집 앞 전봇대를 건드리는 경우도 종종 목격된다. 자주 가는 길목을 공사하는 경우도 있다. 이건 장거리에서 송수신이 가능한 집안 매립형 안테나거나 생체 자기장 범위를 확장시켜서 지나가는 사람에게 들리도록 만들어주는 장치가 아닌가 한다. 특정 주파수 대역대는 공명 resonance. 인체는 70% 이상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고 물론 뇌에도 수분이 있다. 가해 버러지들이 피해자의 뇌에 전자기장을 입혀서 실시간으로 얻어가는 정보는 5가지 종류의 극저주파 신호이며 시각, 청각, 생각, 근육 움직임, 체성감각 등이 있다. 정보기관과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에트리가 모종의 연관이 있는 게 아닌가 의심스럽다. 지금은 안테나 기술과 핸드폰 통신 기술의 발달로 장거리에서도 무선 주파수 통신이 가능하다. 4. 디지털 도어락을 쓰는 경우가 많다. 가해 버러지들은 피해자의 옆집이나 윗집, 아랫집, 뒷집 등을 아지트로 쓰는 경우가 많은데 이웃을 가해에 가담하면 돈을 준다고 포섭해서 끌어들인 경우가 많고 타 동네에서 원정을 오는 경우도 있다. 이 아지트에서 여럿이서 드나들면서 2교대나 3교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 아지트의 도어락, 비밀번호를 서로 공유해서 쓴다. 하루는 아랫집, 하루는 옆집, 또 한날은 윗집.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왔다 갔다 가해짓을 하는 편이다. 가해 버러지들끼리 품앗이 하듯이 자신의 아이들 유치원생에서 중학생을 서로 돌봐주며 가해짓을 하기도 한다. 디지털 도어락 이야기가 나온 김에 하는 말인데 피해자들은 디지털 도어락을 사용하는 경우 그 집은 그때부터 피해자의 주거 공간이 아니게 된다. 하도 여러 버러지들이 드나들며 좀도둑질을 일삼고 물건을 망가뜨리는 등의 가해를 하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일반 특수키를 주문하여 직접 바꿔서 달아야 안전하다. 열쇠공을 불러서 바꾸는 건 열쇠가 복사될 위험이 도사리고 있으니 웬만하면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교체 방법을 숙지하여 직접 하길 바란다. 5. 가는 곳마다 따라다니며 피해자의 악성 루머를 퍼뜨리기. 피해자가 갈 곳이 정해지면 가는 길목에 대기하거나 피해자가 가는 곳을 알고 있으니 앞서거나 뒤서거나 하면서 따라간다. 심지어 피해자가 먼 곳으로 이동하면 차량을 동원하여 따라오기까지 한다. 피해자들이 이걸 테스트해보고 싶으면 퇴근 시간을 약간 달리하여 움직여보면 매번 자주 마주쳤던 차량이 눈에 띌 것이다. 조살바를 모집하는데 가장 우선시 되는 것은 기동력이며 시간대가 자유로운 차량 소유자를 우대해서 모집한다는 제보가 있다.
학원 차량, 유치원 차량, 택시, 소형 차량, 중형 차량, 소형 이륜차 등 종류 불문. 기동력과 자유로운 시간대가 중요. 이건 피해자를 모함하고 남과 이간질하여 취업해서 돈을 버는 것을 막는 용도로 쓴다. 가해버러지들이 정상적으로 일해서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서 자격지심을 느끼기라도 하나? 아니면 돈은 탐이 나는데 가해버러지들 손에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서 열받나? 일부 노숙자, 장애인, 가출 청소년, 고아, 일하기 싫은 싱글마더, 싱글파더와 그 자식, 용돈벌이 하고 싶은 노년층. 이런 자들이 주로 이걸 하기 때문에 사회 불만이 많은 것 같다. 가해버러지들이 남들처럼 평범하게 일하고 노력해서 벌어먹고 살았다면 이렇게까지 피해자 인생에 집착해서 1년 365일 24시간 내내 할 짓 없이 관음증 앵벌이짓만 하며 살아가진 않을 텐데 스스로 자기 인생을 망가뜨리고 멀쩡히 잘 살고 있는 타인까지 해치니 통탄을 금치 못할 일이다. 이 짓하는 개버러지 새끼들아 정신 차려라. 끝으로 이 범죄에서 가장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부분. 땅을 파서 매립한 장거리 안테나나 중계기를 피해자가 다른 동네로 이사간다고 하여 다시 회수하는 것이 아니다. 피해자는 무작위로 자꾸 늘어나는데 그럼 그 동네에도 그 사람의 일터 주변에도 이 장거리 통신 안테나를 매립하면 범죄 예방을 핑계거리 삼고 전 국민을 감시, 통제, 불법 민간 사찰, 고문, 사회적으로 매장시킬 수 있는 그리드망이 전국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닐까? 이게 마냥 허황된 이야기만이 아닌 근거를 영상으로 알 수 있다.
Can a microscopic tag be implanted in a person's body to track his every movement? There's actual discussion about that. You will rule on that, mark my words, before your tenure is over. Can brain scans be used to determine whether a person is inclined toward criminality or violent behavior? You will rule on that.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재인 정부의 생체칩 불법 강제주사로 하루하루 힘겹게 투쟁해 나가고 있는 부산 북구 덕천동에 사는 서중섭이라고 합니다. 지난 2018년 6월 말경 부산 북구 덕천동 롯데마트 앞에서 1인 주식 공매도 관련하여 1인 시위를 하다 경찰에게 불법 체포당하여 지구대와 경찰서가 아닌 응급차에 저를 태우고 부산 백병원으로 저를 끌고 갔습니다. 거기서 제 양발 등과 왼손에 생체칩을 주사하였습니다.
그 다음날 발목이 너무 못 움직일 정도로 뻐근하고 양쪽 발등에 감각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왼손 엄지도 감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튿날은 사람 목소리가 들리면서 저의 어릴 적 신상에 관하여 이야기를 하고는 것이었습니다. 제 어릴 적 특수학교 맹학교에서 제가 독창 시상을 한 내용까지 다 알고 있었습니다.